아, 양푼 예, 해, 회덮밥입니다.
선생님.
예. 잘해라. 오케이. 밥 하나 나왔어?
하나지 당연히 누나. 하나가 이렇게 되는데 밥은 너무 많으면 맛없어요.
그렇지.
죄송합니다.
마세요. 손님 부담스러워요.
언니 저거 바꿔줘요. 아, 맛있겠다. 와, 우리 이, 여러분 봐요. 지금 우리 마켓은 이미 나갔고 회덮밥 지금 왜 양푼 회덮밥 하나 벌써 나가고 새로 들어오고 물회가 또 지금 하나 더 들어왔고 좀 있으면 예 여기 지금 아이고 근데 국수사리는 왜 안 와?
이거 좀 이따 좀 이따 좀 이따. 나 지금 삶고 있어요.
예, 손님이 터져나갑니다. 여기가 지금 막 예, 예약을 해도 손님이 모자라는 정도고 우리가 예약을 해가지고 두 시간 넘게 기다렸습니다. 아, 정말 어, 사당역 쪽에 어, 영일
만.
영일만 횟집인데요. 그러니까 물회집인데요. 진짜 맛있어요.
가시가 잇몸에 박혀갖고.
이제
다행이다. 그래서 바로 뺐다 이거구나.
자,
걱정했어요.
했어요?
했대요. 그러면은 가시 없는 걸로다가
아, 국수 감사합니다.
오, 국수 왔어. 와, 진짜 이봐라. 어우, 자.
다 넣지 마.
아, 두 개씩 두 개씩이에요.
두 개씩, 두 개씩. 잠시만, 잠시만요.
진짜 맛있어요. 예. 그거 적시고.
다 넣을까봐 승질내잖아. <laughs>
<laughs>
우리 상재 씨는 어떡하냐.
왜?
선녀, 선녀 누나만으로도 힘들 텐데.
왜?
맞아요.
혹하는 나도 있어서.
좋지. 우리 대표님하고 우리 앞으로 아니 대표님하고 술 친구가 생겨서 좋아요.
성격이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나 여자친구들이 술 마시는 친구가 없어요.
정말.
맨날 맨날 말 안 듣는 동생하고만 해보지.
개팍해? 시집 갔으니까 다행이지. 애도 낳고.
아, 이거 적세요.
<laughs>
이거 대표님 이거
여기
네, 드세요.
적세서. 네, 드세요.
또 비, 비비세요.
저는 저는 유튜브가 중요하지, 예, 먹는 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거는 조금 더 있어야 돼요. 얼음 녹아야 되니까.
열정적이야. 뭘 해도 열정적이셔.
어, 뭐야 이거.
뭔데?
됐어.
비밀이야.
내 머리카락이야.
많이 드세요. 대표님, 많이 드세요.
와, 좋다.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요. 지금 막 이렇게 큰 식당인데도 테이블이 지금 테이블이 하나, 둘, 셋, 넷, 여덟 개, 열 개, 열둘이, 에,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아, 형님, 이건 조금 이따 먹자고요. 그 그릇 하나 줘보세요. 형님 떠드릴 테니까 그거. 아, 요, 요, 요 떠드리려고. 요거는 좀 이따 먹어야 돼요. 녹아야 되니까. 요 끝에다 놔둬주세요. 요거 조금 더 양념이 안 뱄잖아, 잠시만요.
아, 이거 한치죠, 한치.
열여덟, 열아홉, 스무, 테, 테이블이 지금 스무 개인데도, 예?
한치입니다, 한치. 네.
사 인, 오 인씩 자리가 없어요, 지금.
여보세요?
야, 이 진짜 맛있어요. 와, 여러분, 선녀의 일상 티비를 보시고, 예, 물회나 회가 궁금하시고, 예, 막, 막회국수가 궁금하시다면 사당역 쪽에 영일만, 에, 육, 물회집에 찾아오시면 됩니다. 와싸. 아, 나도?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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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에, 선녀의 일상 티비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부탁드립니다.